저는 저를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너무너무 실질적인 자동차를 하고 싶었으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공부를 너무 잘해서 어, 그거는 가지 못하고 가방끈을 늘리는 쪽으로 간 사람이 되었고요. 저는 단언컨대 정말 slick 타이어라는 걸 한번 겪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이어만으로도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사업적인 그 방향성을 본다면 저희 팀은 <laughs> 우습게도 마흔 이상의 드라이버만 받습니다. 내연기관 시합은 식상해요. 이제 더 이상 궁금하지도 않아요. 자, 사람들이 뭘 기대해요? 서킷스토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삼오 개러지의 대표 제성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도 <laughs> 그 게임, 게임 중계도 해봤었고요. 특히나 현대 엔페스티벌 하면서 엔원 클래스 하면서 감독으로서 한 이 년 정도 많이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게 네이밍을 할 때 공학적인 그 기술이 들어간 건데요. 제가 예전부터 사업체를 운영을 해봤었는데 그때 고민했던 게 하나입니다. 듣기 쉬워야 되고 쓰기 좋아야 되고 그리고 발음하기 좋아야 되고, 하지만 이게 뭔지 좀 궁금함을 불러일으키는 어, 네이밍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어, 그 과정 안에서 받침이 없는 글자들로 이루어져야지 좀 발음하기가 좋습니다. 숫자가 들어가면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어, 오삼오라는 거는 요새는 이런 네이밍이 워낙 흔해서 여기에 번지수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도로명 주소가 되면서 오삼오라는 게 좀 진짜 바뀌긴 했어요. 예, 완장천로의 사팔팔 다시 팔인데 여기는 원래 번지로는 오삼오 다시 일 번지입니다. 그래서 오삼오라고 했고요. 그 garage라는 단어를 처음에 선정을 할 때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우리한테는 여전히 garage라는 그 문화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단어도 익숙하지 않고요. 황당하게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모르더라고요. 최근에는 좀 garage라는 단어가 많이 유명해진 것 같기는 해요. 미국 같은 데나 이런 쪽에는 개인 차고, 그리고 완전히 취미 생활을 위한 공간, 약간 상업적이지 않은 나의 그 프라이빗한 공간 같은 느낌의 차고의 개념으로 garage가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오픈하고 나서 garage라고 하고 나니까 세차장으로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garage라는 게 한국에서는 거의 대부분 좀 그렇게 쓰이고 있죠. 상업적인 공간이 아닌 동호인들끼리 모여있는 어떤 아지트 같은 느낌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특히나 카센터라는 단어보다는 너무 직관적이고 모든 사람들한테 저기는 뭐 하는 곳일 거다라고 딱 느낌이 오는 것도 좋지만, 오삼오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을 때 아, 이거는 이겁니다라고 말을 하면 또 처음에 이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삼오 개러지라는 그 상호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매장이 오픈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만 삼 년이 이제, 어, 된 시점이고요. 저희 매장의 대표 메뉴 가장 자랑할 만한 부분은 사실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 매장을 처음에 열 때 목표로 삼았던 게 하나입니다. 컨시어지 서비스라는 표현을 걸었어요. 호텔을 가시면 어떻게 카운터가 있잖아요. 그 거기 옆에 보면 컨시어지라고 하는 공간이 항상 있습니다. 컨시어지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집사라고 거의 표현이 될 텐데, 그 말의 의미는 호텔에서 궁금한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호텔 가가지고 근처에 내가 맛집을 알고 싶다, 아니면 또 어느 공간을 가고 싶다고 하면 내가 택시를 어떻게 타야 될까, 아니면 어, 뭐 우산이 필요하다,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컨시어지라는 그쪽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은 컨시어지라는 기본 개념, 그러니까 뭐든지 자동차에 대한 거는 저희가 알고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사소한 거조차, 차 살 때 아, 나 요새는 차 어떤 걸 사면 좋을까 라는 그런 거조차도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차를 운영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즐겁게 탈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경제적으로 탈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다 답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를 바꾸게 될 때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나하나 차에 관련된 것이면 무엇이든 해주겠다는 의미에서 이 매장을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결국 기본입니다. 저도 이 매장을 운영하기 전에는 차를 너무 좋아하는, 그래서 차를 너무 좋아해서 저의 전공까지도 결정이 난 사람이었었는데, 결국은 뭐 필요에 의해서 또 어떤 물건이 나오는 것처럼 제가 원했던 공간을 만들고 싶었고, 제가 좀 섭섭했던, 제가 어디에서 찾지 못했던 서비스나 여러 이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이 매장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제가 이때까지 결핍되었던 공간들을 채우기 위해서 이 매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기본에 충실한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특징적인 거는 대부분의 경우는 이 매장에 있는 사람들이, 메카닉들이 당신의 차에 대해서 완전히 알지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특히나 저희 매장에 오는 분들은 자기 차에 대한 애정이 충만하고, 그리고 차에 대해서 이걸 하고 싶다 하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오십니다. 누구보다도 자기 차에 대해서 당신들이 훨씬 더 많이 검색해보고 많이 알고 계세요. 저도 소비자 때 그랬지만 딱 오면, 아, 이 메카닉이 너 이거 아는가 한번 보자 아, 라는 식으로 약간 시험을 했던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 찾아봤고 아는데 이렇게 문제를 풀러라고 시키는 것처럼 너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욕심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어, 오히려 저는 제가 이 매장을 운영하면서부터는 아예 고객님 보고, 저희는 사실은 오늘 이 차를 몇 번을 걸쳐서 가지만 항상 운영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아시는 걸 저희한테 말씀해 주세요. 인터넷을 검색을 하시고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손이 되어서 작업을 해드릴 뿐인 거지, 어떻게 보면 모든 솔루션들을 저희가 당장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게 결국은 저희가 다 알 수가 없거든요, 절대로. 특히나 경험적으로 많이 운용했던, 저희는 특히 뭐 레이스 카나 한국 같으면 요새 N이나 여러 트랙용 차에 대해서는 경험들이 좀 더 있다 보니 저희가 미리미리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들은 훨씬 드라이버들, 자기 오너들이 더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러면 말씀해 주시면 아, 저희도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인터넷 찾고 구글링 한 다음에 아, 이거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같이 상의해서 작업하는, 저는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다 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같이 상의해서 어떤 해결점을 도출해 나가는 그런 매장이 저희 오삼오 개러지의 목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부를 잘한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로 보면 누군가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세계 안에서 끝까지 갔다가 대기업이라는 것들까지 가고 결혼까지 하는 그게 저한테는 서른두 살까지의 삶이에요. 태어나서. 딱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뭐가 생겼냐면 어? 이제 모든 숙제를 다 했어. 그 다음 목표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 목표 기껏 해봤자 뭘까? 좋은데 집 사는 거? 돈 얼마 모으는 거? 근데 이거는 너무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트랙이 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까지는 공부 열심히 해서 여기 가고 여기 가고 대기업 가고 하면 가야 되는 길이 정확하게 보였는데, 좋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애 놓고 돈을 벌기 위해서 벤처도 가보고, 그 다음에는 또 새로운 걸 찾기 위해서 영업이라는 곳에 가니까 와, 여기도 정말 새로운 세상이었고 내가 몰랐던, 남이 시키는 거 말고 내가 누구한테 아쉬운 부탁도 해야 되고, 그런데 그것도 결론적으로는 남이 만들어 놓은 판이라는 거예요. 내가 시작하지 않았거든요. 내가 시작하지 않은 곳에 나는 새로운 경험들을 계속 가져갈 뿐인 거지. 그리고 나의 이제 제가 직접 할 수 있는 여지가 넓어졌지만 결국은 내 윗분들이 있고 회장님이 계시고, 회장님이 뭐라고 하면 뭐 따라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어, 이런 그 삶을 살았죠. 저의 첫 차는 구십육 년도 때 소나타 투예요. 소나타 투 일 점 팔 에스오에이치씨의 오토였습니다. 아, 아직도 기억납니다. 구백오십만 원짜리. 이제 차가 이제 점점점 잔존 가치가 줄어드니까 그 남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차로 이제 재밌는 차로 바꾸기 시작을 했어요. 계속 녹여갔죠. 그 다음 차가 아마 제 기억에 콩코드일 것 같아요. 콩코드 수동. 그 다음 아벨라도 탔었고요. 그 마지막이 아마 마티즈까지 간 것 같아요. 돈을 자꾸 자꾸 줄여가지고 마티즈로 녹은 거죠. 다 녹아서 끝난 거죠.
저는 저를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너무너무 실질적인 자동차를 하고 싶었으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공부를 너무 잘해서 어, 그거는 가지 못하고 가방끈을 늘리는 쪽으로 간 사람이 되었고요. 내가 아무 제한 조건이 없을 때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해야지. 한번 나한테 온 기회인데 자동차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나의 인생 전체의 모든 시간들이 자동차로 귀결되는 일을 해야 되겠다가 지금까지 오게 되는 계기인 거예요. 마흔아홉 살 때 시작을 하다 보니까 다행스럽게 그 전에 저의 그 경력으로서 벌었던 돈들이 있어서 일단 목표는 제가 부지 매입이 가능한 곳에서부터의 출발이었어요. 그 전에 했던 사업을 할 때 가장 고민스러웠던 게 내가 정말 잘을 해도 건물주? 아니면 그 땅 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아, 내가 이때까지 이뤄놓은 것들이 안 되었던 순간들을 맞이한 적이 있어서 어, 충분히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려면 오롯한 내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마흔아홉 살이라는 그때는 왜 그때가 되었냐라고 하면 오히려 그 필요 조건들이 다 충족이 되었던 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같이 할 파트너, 저희 크루 중에서 첫 번째는 치프인 우리 안선준 팀장하고, 그리고 돈이 준비가 되었고 어떤 공간이 준비가 되어서 저는 오삼오 개러지 여기서 출발하게 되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매장에 대한 것들은 저는 거의 이제는 자가로 다 돌았고요. 어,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꿈의 공간이고 제 인생의 모든 사랑하는 것들이 다 모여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를 돈을 벌기 위한 공간 이상의 좀, 좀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돈도 당연히 벌어야 되겠지만 적어도 이 곳이 현상 유지되는 정도? 다행스럽게 그 전에 있었던 직업 때문에 여기에서 많은 돈을 안 벌어도 되는 정도까지는 경제적인 상황이 되어서 제 꿈을 찾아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저의 철칙 중에 하나가 노는 곳에 있어서는 그래도 똔똔은 치자예요.
영혼을 끌어 만든 엔진오일 리스타 메탈로센 육 종 출시. 검아웃 레드라인 총판 피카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자동차를 정비하는 공간이면서 레이스도 같이 하는 공간이다라고 하는 큰 컨셉을 잡았어요. 저희 오삼오 개러지나 비테세 모터스포츠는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박동섭이라는 친구를 빼놓고 설명하기 힘들 것 같아요. 박동섭 선수와 저의 관계를 어떻게 제가 규정을 하느냐면 저는 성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성공한 덕후인데 제가 원메이크 시합을 하면서 동섭이랑 같이 한 시합을 계속 뛰면서 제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등수를 낮게 받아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레이스나 이런 걸 하면서 아, 저 뒤에 내가 일 등이었던 그 공간에서 나머지 아래에 있는 등수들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정말 잘하고 싶어서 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있어야지 내 자리가 있는 거라는 거를 나중에 느껴진 것 같아요. 그때는 예전에 공부할 때만 해도 쟤는 왜 저럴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항상 포디엄에 있던 박동섭이라는 선수와 같이 진행을 하면서 지금도 비테세 모터스포츠 팀의 유일한 프로 드라이버죠.
그리고 크루로서는 또 저희 사조직인데요. 팀버드라고 있습니다. 그 엠엑스 파이브하고 뭐 여러 차를 타고 있는 재현이라는 친구, 성필이라는 친구, 박동섭 선수 이렇게 해가지고 저까지 해서 저희가 같이 아마추어로 어, 드라이브도 하고 있고요. 레이스 쪽으로는 유일하게 같이 하는 저희의 파트너사들이 위드 레이싱이라고, 위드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엔진 쪽에 그 업체가 있고요. 레드코는 같이 레이스를 참여하는, 협조하는 팀으로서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카몰의 조영래 대표님. 조영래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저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제가 사회에 나와서 이 자동차 바닥에 있으면서 가장 부러운 사람? 제가 저 나이 때에 그 자리에 있으면 저만큼 할 수 있을까? 존경하는 부분이 많아요. 나이하고 상관없이 사람들이 뭐 스무 살 이후에 넘어가면 개개인의 성품이나 능력하고는 전혀 비례관계가 성립하지 않는 것 같은데, 어, 조영래 대표는 어쨌든 이 자동차 문화 안에서도 자기의 방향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계속 투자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것만 해도 저는 대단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정말 요새는 많이 도움을 주고 있는 와이케이브로의 강동현 사장님, 그 정도가 저희하고 협력되어 있는 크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비테세 모터스포츠는 차량의 튜닝 파츠 및 다양한 레이싱 용품을 개발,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고성능 서킷용 브레이크 패드로서 저희가 한국 차량과 상황에 맞게 기획 개발하고 랠리용 브레이크 패드로 유명한 일본의 윈맥스 업체에 오이엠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본 윈맥스에서 백 퍼센트 제작된 제품을 국내에서는 저희 비테세 모터스포츠에서 유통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은 이천십칠 년 현대자동차의 one make 시합인 아반떼컵에 공식 브레이크 패드로서 공급되면서부터였습니다. One make 시합의 특성상 최소한의 튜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브레이크 시스템의 경우 순정 로터와 캘리퍼에 저희 브레이크 패드만 넣어서 정말 치열한 스프린트 시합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그 이후 이천이십 년까지 아반떼컵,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현대 엔페스티벌 벨로스터엔컵에 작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공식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아반떼 N 타임 트라이얼 시합에도 공식 공급이 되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신설된 아반떼 N컵에서도 저희 브레이크 패드인 비테세 브레이크 패드 브이 파이브가 공식 패드로 지정되어 공급되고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한국 서킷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브레이크 패드는 저희 윈맥스 비테세 브레이크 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킷용 브레이크 패드의 기본이자 표준이고 가장 많은 선수 드라이버들이 사용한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Come out. Come out. Come out.
저는 이때까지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갈 것이고요. 누군가가 오는 거에 대해서 막지는 않지만 오는 거는 쉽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 제가 사업적인 그 방향성을 본다면 저희 팀은 <laughs> 우습게도 마흔 이상의 드라이버만 받습니다. 어, 이런 거죠. 어린 친구들 중에는 어리다라는 그 표현을 잘 해야 되는 게 이걸로 먹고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그냥 취미로 하는데 어린 친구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지금의 이십 대 애들은 이걸로 어떤 먹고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미래에 대한 생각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시합장에 있는 디씨티에 있는 뭐 우리 규민이나 이런 친구들은 이걸로 직업을 삼아서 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이 레이스라는 걸 쳐다보는 것과 마흔에 있는 사람들은 어른이 어 진짜 어른인 거예요. 그냥 어릴 때 못했던 것들을 지금은 조금 여유로운 환경 내에서 하는데 이걸로 먹고 살 생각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레포츠고 자기의 그냥 버킷리스트 실현 정도의 느낌에 가까운 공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맞도록 그 부담의 정도를 조절을 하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인 거예요. 너무 심각해져 버리면 물리적으로 힘들어요. 차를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 거 말고 그냥 놀이동산 가듯이 일 년에 여섯 번 소풍 가듯이 남자들끼리 놀러 가듯이 하는, 캠핑 가듯이 하는 그런 서킷 문화에 대한 뭐 이벤트들을 계속 해보고 싶어요. 제가 그걸 원하거든요. 어, 스프린트 레이스를 지금 주로는 하고 있지만 어, 내구 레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내구 레이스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내, 나 편한 차 승용차 타고 서킷에 와서 준비해놓은 차를 타고 같이 놀다가 돌아갈 때 자기 편한 차 타고 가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지, 당장만 해도 제 또래에 있는 사람들은 영암 가다가 사고 날 뻔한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렇다고 또 캐리어에 날리기에는 또 돈이 조금 아깝고, 그 비용을 생각을 해보면 내 시간 비용을 점점 생각해보면 가다가 사고 나면 그 돈이 더 커. 버킷에 구겨져 가지고 막 이렇게 가야 되고, 그리고 버킷이라는 차를 타다가 또 누군가가 신고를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여러 상황들. 결국은 점점 어떻게 보면 이런 레이스라는 것들은 좁은 영역에, 그리고 outlier 같은 거죠. 사회적으로 보았을 때. 아, 왜냐면 점점 사람이 줄거든. 음, 그리고 재밌는 일들이 더 많으니, 그리고 젊은 애들이 안 하니까 늙은 사람들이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점점 되어가요. 훨씬 더 뾰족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바이크만큼. 바이크도 완전 뾰족해지고 있거든요. 옛날보다 훨씬. 스쿠터 이런 것들 상당히 많이 사라졌어요. 배달 말고는 이제 스쿠터 타는 사람들이 많이 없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자동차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 앞으로 향후 십 년 동안 즐길 수 있는 시스템들을 계속 준비를 할 겁니다. 저희는 현대 엔페스티벌에 주력으로 참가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엔원 클래스입니다. 싹털이라고 표현되는 내장재를 다 걷어낸 그런 클래스입니다. 우리가 서킷을 운용을 할 때 첫 번째 제일 걸림돌이 그건 것 같아요. 번호판을 떼느냐 마느냐. 번호판을 없어지는 순간에 서킷을 위한 토이로서 제대로 된 본질에 가까운 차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승차감이나 배수나 이런 것들을 고민 안 하는 slick 타이어라는 걸 쓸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일반 편의를 위한 여러 가지 부속들을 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놀이로서 서킷 토이로서의 역할이 되려면 번호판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다만 큰 불편함이 존재를 하죠. 첫 번째, 재산상의 손실, 쉽게 팔아, 팔거나 뭐 이런 걸 하기 쉽지 않아지고요. 두 번째, 차량을 이동하는데 어떤 이동수단이 따로 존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비 올 때 레인 타이어가 있어야 돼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정말 slick 타이어라는 걸 한번 겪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반 승용차와 뭐 서킷을 위해서 만들어진 벨로스터 N이나 아반떼 N 이 정도의 갭만큼이나 그 다음 레벨의 차이가 날 정도로 타이어만으로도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엔원 클래스에 집중을 하고 있고, 여기에 있는 선수들은 다 선데이 드라이버로서 왔던 분들이고요. 그 말의 의미는 다 직업이 있고 이게 하나의 그 자기의 버킷리스트 실현이면서 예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같이 누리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또 집중해서 차 타는 것만 이야기하고 맛있는 거 먹고 드라이브하고 어, 그런 그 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엔원 클래스에 저희가 여섯 대 출전을 하게 될 거고요. 이 여섯 대 안에는 한 대는 박동섭 선수가 저희 팀 소속의 차를 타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섯 분 같은 경우는 개개인의 차 소유이고요. 저희가 메인터넌스를 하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작년과 달리 좀 다른 점은 엔투 클래스에도 저희가 두 대 정도를 출전할 예정입니다. 어, 이 엔투 클래스도 저희의 기본 컨셉에 맞춰서 두 분 다 마흔이 넘어 있고요. <laughs> 다른 직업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예전부터 타왔던, 그리고 제대로 한번 차를 좀 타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 선수 두 분으로 아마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저희가 계속 해왔던 그 스프린트 레이스의 큰 프레임이고요. 한 프레임은 매번 시합을 할 수는 없지만 좀 나도 서킷에서 차를 타고 싶다라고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구 레이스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인제 내구 레이스 두 시간 내구였는데요. 그쪽에 시험적으로 한번 참전을 해서 어, 전체 비용이나 어떻게 하면 될 건가 아, 한번 테스트를 해보았고요. 올해는 어, 차들을 좀 준비를 해서 인제 내구에 좀 본격적으로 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내구 레이스에 항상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이십사 시간 내구 이런 게 있는 것처럼 그, 그런 거를 계속 키워나가겠다고 하니까 저희도 그 현대 엔페스티벌과 더불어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희 비테세 레이싱팀에서 추구하는 거는 내구 레이스를 통해서 어, 예전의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시니어 드라이버들이 편하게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장들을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의 마지막은 그 다음 스텝은 심사나 어떤 중계나 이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직접적으로 이 인사이드에 들어가서 하다가 어, 올해는 좀 시합 끝나고 나면 비하인드 이야기들을 좀 그 유튜브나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어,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절대 저 상황에서 진짜 왜 그랬을까? 음, 꼭 맞지는 않겠지만 뭐 다른 팀 이야기는 할 필요는 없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랬었다, 그리고 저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랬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는 것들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리스타 메탈로센, 리스타 메탈로센, 리스타 메탈로센.
내연기관 시합은 식상해요. 이제 더 이상 궁금하지도 않아요. 자, 사람들이 뭘 기대해요? 저 안에서 극단적으로 전기차가 갑자기 모터가 언제 퍼질지, 갑자기 배터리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런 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결국 마케팅의 첫 번째는 관심이에요. 궁금함을 유발시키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보았을 때는 전기차 스프린트 시합은 분명히 마케팅이라는 측면에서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아직은 현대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제 또래에 있는, 그리고 차를 너무 좋아했던 친구들이 거기에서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시합도 저는 열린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어, 박수 쳐줄 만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디서도 이거는 테스트를 못 해보는 극한적인 상황이거든요. 만약의 경우에 스프린트를 해가지고 사고가 나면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질 건지 겪어봐야 되는 거겠죠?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가장 자동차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들을 직접 봐왔고, 그리고 아직도 제가 이 안에서, 이 자동차라는 곳 안에, 그리고 레이스라는 안에서 여전히 역할들이 아직 남아있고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이 모습이 아니라도 또 다른 형태로 심사든 아니면 제 상황에 맞도록 이 근처에 계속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좋아하는 일이고, 어, 그리고 이거 벗어나서 생각해 본 적도 없어서 계속 꾸준히 어떤 좋은 모습으로 남아 있으려고 노력합니다. 어, 특히나 음, 이런 기회를 주신 피카몰의 조영래 대표, 그리고 우리 데저트 이글한테, 우리 동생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학생 때는 공부를 잘하는 게 자기 역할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뭐 부모님하고 용돈 딜하기도 편했고요. 어, 내가 일 등 하면 뭐 해줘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어, 의미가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뭐 프라모델을 많이 했고, 그때 했던 거 중에 알씨 라디오 컨트롤이 처음 나왔어서 지금 요 매장 이 층에도 올라가면 그 시절에 했던 그 그래스호퍼, 지금으로서는 상상이 안 될 텐데 니켈 카드뮴 배터리 칠 점 이 볼트짜리를 꽂으면 열두 시간 완속 충전해가지고 오 분 하고 <laughs> 배터리 끝나고.
서킷스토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케일이 좀 빵빵하게 거대한 회차입니다. 이분이 이렇게 영상에 나와도 될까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진짜요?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데. 네, 또라이입니다.
아.
그래서 날라오는 속도가 백팔십칠 킬로미터더라고요.
가족 같은 분위기를 지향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별로 안 친합니다. 어. <laughs>
삼백오십오 밀리미터 삼십사 피, 삼백팔십 밀리미터 삼십사 피, 삼백오십오 밀리미터 삼십팔 피, 삼백팔십 밀리미터 삼십팔 피, 사백 밀리미터도 삼십사 피도 있고 삼십팔 피도 있고 사백이십 밀리미터 있고 팔 피짜리 있고 이십이 피짜리 있고 삼백팔십 밀리미터도 있고 삼백삼십 밀리미터도 있고 이래서.
이 회사에 뼈를 묻을 것 같습니다.
아, 이미 묻어놨습니다. 저도 내용 똑같습니다.
중소기업 가지 않겠다. <laughs>
어, 둘 중 하나는 망한다. 약 네오테크가 망하다.
처음에.
<laughs>